몰라도 너무 몰랐네. 나온 지 한 시간도 안 된 신곡입니다. 신곡 발표와 함께 손트라를 찾아온 강혜연 씨와 함께하고 있습니다.
<laughs>
아, 이렇게 또 따끈따끈하게 나오자마자 라이브를 청해 주시고 너무 감사한데 우리 청취자분들, 아, 각종 스트리밍 사이트에 이렇게 다 있으니까 어, 그냥 가서 좋아요라도 하트 누르는 거, 하트 누르는 거 돈 안 들잖아요.
네. 아, 맞아요. 아, 하트 누른 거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아주 큰 힘이 됩니다.
<laughs>
저도 늘 손샤인 분들에게 늘 감사한데 오늘도 뭐 이렇게 나온 김에 응원차 우리 손트라에서 응원 왔습니다 하면서 꾹 눌러주시면 좋겠습니다.
<laughs> 네. 네. <laughs>
자, 우리 오늘 어, 몰라도 너무 몰랐네.
네.
아무래도 이 제목과 함께 너무 잘 맞는 저희의 코너가 있거든요.
어, 네.
예, 정말 가수 강혜연에 대해서 몰라도 너무 몰랐다.
음.
더 속속들이 알아보겠습니다. 강혜연의 진진가!
진진가.
가라 지리지리가 진진가라 지리지리가. 자, 진진가 무슨 뜻이냐? 진짜 진짜 가짜입니다. 강혜연 씨에 대한 이야기 세 가지를 알려드릴 건데요. 두 개는 진짜, 하나는 가짜입니다. 과연 셋 중에서 어떤 게 가짜일지 우리 청취자 여러분들은 맞추시면 되겠습니다. 강혜연의 진진가 시작합니다. 진진가 일 번.
나는 고등학생 때 MBC 라디오 시선집중에 출연한 적이 있다.
오, 그럴싸해요. 다음 이 번.
나는 뷔페 알바 시절 접시를 한 번에 이십 개씩 들었다.
와, 그렇게나 들 수 있다고? 마지막 삼 번.
나는 목에 뱀을 감고 노래한 적이 있다.
와, 진짜 나 진짜 모르겠다.
<laughs> 다 약간 기괴하죠.
진짜 모르겠다. 음, 기괴하기도 하면서 마지막 뱀을 감고 노래한 적이 있는데 트롯 다람쥐가 뱀에 이렇게 감싸져 있으니까 지금 더 무서워요.
<laughs> 그쵸. 네. <laughs> 그쵸. 무섭죠.
네, 아, 다시 한번 보기 하나 하나 하나씩 다시 설명 부탁드립니다.
아. <laughs> 네. 네, 일 번. 나는 고등학생 때 MBC 라디오 시선집중에 출연한 적이 있다. 이 번. 나는 뷔페 알바 시절 접시를 한 번에 이십 개씩 들었다. 삼 번. 나는 목에 뱀을 감고 노래한 적이 있다.
과연 이 중에 가짜는 몇 번일까요? 문자번호 샵 팔천일 번으로 짧은 건 오십 원, 긴 건 백 원이고요. 스마트 라디오 미니 통해서 보내주시면 무료입니다. 그리고 오늘 정답자 다섯 분께 우리 치즈 세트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작년 팔월에 우리 손트라 쇼케이스에 왔었죠. 그때 되게 저는 또 인상 깊었던 게, 어, 곡을 준비를 해주셨는데 그때 가요, 아니, 김광진의 편지를 준비해 주셨어요. 그만큼 오늘 또 발라드 한 곡을 준비했다고 하는데, 와, 이 곡이네요. 이 곡입니다. 바로 정인 윤종신의
오르막길.
아, 강혜연이 부릅니다.
가사 좀, 가사 좀.
이제부터 웃음기 사라질 거야. 막다른 이 길을 좀 봐. 그래 오르기 전에 미소를 기억해두자. 오랫동안 못 볼지 몰라. 완만했던 우리가 지나온 길에 달콤한 사랑의 향기, 이제 끈적이는 땀, 거칠게 내쉬는 숨이 우리 유일한 대화일지 몰라. 한 걸음 이제 한 걸음일 뿐 아득한 저 끝은 보지 마. 평온했던 길처럼 계속 나를 바라봐줘. 그러면 견디겠어. 사랑의 이 길 함께 가는 그대, 굳이 고된 나를 택한 그대여. 가끔 바람이 불 때만 저 먼 풍경을 바라봐. 올라온 만큼 아름다운 우리 길 기억해. 혹시 우리 손 놓쳐도 절대 당황하고 헤매지 마요. 더 이상 오를 곳 없는 그곳은 넓지 않아서 우린 결국엔 만나 오른다면. 한 걸음 이제 한 걸음일 뿐 아득한 저 끝은 보지 마. 평온했던 길처럼 계속 나를 바라봐줘. 그러면 난 견디겠어. 어, 사랑의 이 길 함께 가는 그대여, 굳이 고된 나를 택한 그대여, 가끔 바람이 불 때만 저 먼 풍경을 바라봐. 올라온 만큼 아름다운 우리 길 기억해. 혹시 우리 좀 놓쳐도 절대 당황하고 헤매지 마요. 더 이상 모를 곳 없는 그곳은 넓지 않아서 우린 결국엔 만나. 크게 소리쳐 사랑해요. 저 끝까지.
아. 정인 윤종신의 오르막길, 강혜연의 라이브였습니다. 아, 이제 앞으로 늘 오르막길만 걸으시길 바랄게요.
네. <laughs> 네. <laughs> 감사합니다.
아니, 얼마 전에 어, 윤종신 씨께서 그 새로운 또 곡을 했는데 이거의 후속곡 어, 내리막길이라고 하면서 또 이제는 또 언젠가 내리막길이지 않을까 하면서 하는데, 아, 이 노래는 또, 아, 이 노래를 또 강혜연 씨의 목소리를 듣다니 정말 많은 분들께서 좋아해 주시네요.
아, 알아요. 내리막길. 너무 좋더라고요. 네. 음.
자, 우리 강혜연의 진진가 오늘 좀 어려웠어요. 어려웠어요. 그래서 하나씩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 번 고등학생 때 MBC 라디오 시선집중에 출연한 적이 있다. 진짜일까요? 가짜일까요?
요거 가짜입니다.
아, 처음부터.
<laughs>
아, 그래도 약간 좀 뭐, 뭐 연관이 있을 것 같은데.
네. 아, 시선 집중이 아니라 별이 빛나는 밤에를 제가 고등학교 때 나갔었어요.
아, 아, 진짜요? 그럼 그때는
네. 그때 박정아 선배님이 디제이였었고 이제 별밤 뽐내기에 제가 나왔었는데 전화로 인제 먼저 하고 그게 인제 잘 돼서 스튜디오 생방에 나왔었죠.
와. 네. 네. <gasps> 고등학생 때?
네, 고일 때. <laughs> 패기가 넘쳤어요.
와.
<laughs>
그러니까, 아이, 그러면 완전 그때부터 약간 모든 게 시작이 됐다고 할 수가 있네요.
네. 아, 그쵸. 가수의 꿈을 이제 차근차근 예 더 꿈꿔왔죠.
네. 아, 또 그만큼 MBC 라디오와도 인연이 깊고요.
네.
강혜연의 진진가 일 번부터 가짜였다는 얘기는 그럼 이 번, 삼 번. 사실 지-, 지금 우리가 유-, 보이는 라디오 하고, 아니, 유튜브 생중계를 하고 있지만 이 번, 삼 번이 진짜 많이 나왔어요.
네.
가짜라고.
어.
자, 이 번 뷔페 알바 시절 접시를 한 번에 이 스무 개씩 들었다고요?
네. 제가 그 패밀리 레스토랑 그 뷔페 레스토랑에서 네.
예.
알바를 했었는데 접시를 그러니까 왔다 갔다 하는 거 너무 힘들잖아요. 그래서 '아 한 번에 다 인제 가겠다.' 이래서 한쪽 트레이에 한쪽 손만 올리거든요, 트레이를.
예.
근데 거기 그냥 다 올려서 한 스무 개 넘게 맨날 들고 다녔어요.
와, 아니 공삼일육 님께서 접시를 스무 개?
<laughs> 아 알통다람쥐예요.
다람쥐에겐 무리입니다. 이러면서. 그러니까 <laughs> 아, 알통 다람쥐였어요?
<laughs> 알통다람쥐예요.
어, 지금 약간 <laughs> 팔을 자랑했는데 어, 알통이 있어요.
<laughs>
있어요.
<laughs>
있어요. 자, 그러면 마지막으로 이거가 이게 진짜였다니. 삼 번 목에 뱀을 감고 노래한 적이 있다. 가짜일 거라고 믿고 싶었는데 진짜인가요?
아. 진짜입니다.
와, 아니 언제?
<laughs>
아, 이건, 이건 원해서 한 것 같지 않은데.
아. 아 어떻게 보면 반 원하고 반 원하지 않았던 건데 제가 아이돌 활동했을 때 어 추석 특집 프로그램에 나갔었어요.
네. 네. 네.
근데 거기서 아이돌 특집 노래자랑이었어요.
네.
근데 뭔가 인제 좀 특이해야 한다 회사에서는. 근데 너가 파충류를 좀 좋아하고 뱀 네 원래 막 도마뱀 너무 귀엽고 막 곤충 이런 거 좋아하거든요.
<laughs> 아, 좋아하세요 원래? 예. 예. 예.
그래서 너가 또 뱀도 한번 만져봤으니까 김혜연 선배님의 뱀이다를 부르는데 <laughs> 뱀을 진짜 목에 걸고 나가면 어떻겠냐.
예. 두르고.
이 이렇게 먼저 권해 주셔서 "어 범 뱀 너무 귀여워요.
와.
좋아요." 그래서 인제 선뜻 이제 오케이 하고 인제 노래를 불렀어요. 부르는데 이 뱀이 아무래도 조명도 많고 사람도 많고 막 시끄럽고 하니까 애가 긴장해서 자꾸 제 목을 조여오는 거예요.
와, 진짜.
진짜 그래서 노래 부르는데 계속 목은 조여오니까 풀르면서 노래하는데 노래도 안 되고 뭔가 뱀이 또 물까 봐 또 무섭고 그랬던 기억이 있었습니다.
네. 네.
완전 아수라판 됐어요.
와.
거기 막 김숙 선배님도 있었고 김희철 선배님도 있었는데 "저 진짜야?
예.
아니잖아, 아니잖아." 인제 제가 앞으로 갔는데 진짜인 걸 보시고 "이야!"
깜짝 놀라셔.
이러면서 다 <laughs> 기 성훈이 선배님도 막 난리 나시고.
와, 아, 가짜 뱀이라고 생각했을 수도 있어요.
네. 다른 멤버는 가짜 뱀을 두르고 갔거든요.
아, 참.
네. 저는 진짜 뱀, 걔는 가짜 뱀.
아, 아, 멤버들이.
네.
와, 대박이다. 어.
그래서 인제 진짜 뱀을 들고 나가면 붙을 줄 알았는데 시원하게 탈락했어요.
아이, 아니 근데, 근데 조금 그 우리 트롯 다람쥐가 또 파충류를 좋아한다니까 막 도마뱀 아 귀여워요, 곤충 아 귀여워요 이런데 조금 느낌이 달라요.
<laughs> 네. <laughs> 좀 무섭죠.
귀엽다는 느낌이.
<laughs>
어 근데 진짜 어 최애 곤충이 있나요? 막.
아 저는 진짜 매미를 진짜 좋아하거든요.
<gasps> 와.
매년 매미를 잡아요. 나무에서 이렇게 탁.
잡으러 가요? 손으로 잡아요?
예 그냥 예 이렇게 방송국에 나무 많잖아요.
예.
그런데 인제 매미 막 울고 있으면 '어 매미다.' 이러면서 잡고 보여주고 사람들.
아, 아, 나 너무, 아, 저는 매미는 솔직히 그 많은 곤충 중에서 가장 두껍고 뭔가, 그리고 손 잡고 있으면 떨고 있잖아요.
<laughs> 충격 곤충 별로 안 좋아하세요? <gasps> 그쵸, 그쵸. 어, 맞아요, 맞아요.
그걸 즐긴다는 거잖아요.
아니, 근데 그 매미가 진짜 귀여운 게 뭐냐면 여기 등껍질에 엄청 얇은 그런 솜털 같은 게 있어요. 그래서 거기 만지면 진짜 부드러워요. 강아지 만지는 것처럼.
그, 그게 솜털이라고 그, 아, 그렇고, 아, 아주 곧 있으면 좀 우리 혜연 씨가 신나해 할 만한 여름이 오겠네요?
<laughs> 네. 어, 맞아요. 네, 너무 좋아요. 너무 사랑합니다, 여름. <laughs>
<laughs> 아, 지금 밖에서 다 비명 소리에 막 솜털 얘기에 다 의악하는데, 와, 진짜 약간 좀 반전 매력이기다.
아. <laughs> 네. <laughs>
아, 그럼 좀 우리 좀 그 건전한 얘기 좀 하죠.
네네.
최근엔 또 식물에도 빠졌다고.
아, 네. 제가 코로나 때부터 식물 키우는 거에 인제 취미가 들려서 그때부터 쭉 식물을 계속 키우고 있었거든요.
네. <gasps> 그럼 지금 한 몇 개 정도 있어요, 집에?
지금은 좀 줄이고 엄마 집에 반 나눠줘서 그래서 지금 한 사십 개, 오십 개?
네. 많이 보내고. 네? 사십?
네. <laughs> 원래 백 개 넘게 키웠었어요.
와. 네.
근데 인제 관리도 잘 안 되고 너무 바쁘다 보니까 그래서 인제 엄마 집에 반 보내고 반은 저희 집에서 크, 키우는데 그때 당시에는 또 코로나 때는 식물이 많이 안 들어와서 수입이 안 돼서 희귀식물들이 진짜 비쌌거든요.
네. 네. <gasps> 공기정화 식물 막 이런 것도 많잖아요.
그래서 예, 예, 예. 막 희귀종, 무늬 몬스테라, 뭐 무늬 아단소니 막 이런 게 엄청 비쌌었는데 그래서 재테크식으로 한번 해볼까 이랬는데 <laughs> 지금 많이 떨어졌어요.
예. 예. 어. 어. 예. 아, 많이 떨어, <laughs> 가격이 많이 떨어졌다.
가격이. <laughs> 네네, 되게 많이 떨어졌어요.
또 현실성까지 반영해서 투자 가치가 있는 걸로 이렇게 좀 생각을 해봤는데, 와, 그렇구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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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아, 은근 좀 반전 매력이 많으시네요.
<laughs> 네.
아, 그런데 뭐 지금 뭐 그런 부분은 또 이제 인간 강혜연의 모습이고, 오늘은 또 강혜연 씨의 신곡, 어, 몰라도 정말 몰랐네.
<laughs>
너무 몰랐다. 이렇게 너무 몰랐다.
네.
여기까지 강혜연의 진진가였고요. 정답 일 번 맞춰주신 다섯 분, 육육삼사 님, 한희루님, 일공삼칠 님, 오구일육 님, 구순아님에게 치즈 세트 보내드립니다. 저희는 잠시 광고 듣고 인사드릴게요. 몰라도 너무 몰랐네를 발표한 트로타람쥐 강혜연 씨와 함께했습니다. 신곡 발표 첫 방송 손트라와 함께해 줘서 너무 고마워요.
아우, 너무 영광입니다.
아, 예.
또 처음 노래를 여기 와서 손트라 라디오 와가지고 라이브를 하게 돼서 뭔가 기운도 받아가는 것 같고, 예, 잘 되리라 생각이 듭니다.
네. 예. 아니, 전 걱정되는 게 우리 청취자분들이 지금, 어, 목에다가 뱀 두르고 노래하는 거랑 매미 잡는 거랑 이거에 너무 지금 빠져 있을까 봐.
<laughs> 네. <laughs>
저도 자, 잠깐 광고 나가는 사이 바로 그랬거든요. 와, 진짜 대단하다 그러면서 얘기하는 게 어렸을 때부터 그랬대요. 어렸을 때부터 막 그런 거 있잖아요.
<laughs>
곤충 잡아가지고 야, 일로 와봐, 이거 봐봐, 이거 봐 이러면서 하는 거.
맞아요.
어.
<laughs>
저희가 하나 특별하게 준비를 했어요.
어!
이 노래는 강혜연 씨가 별밤에서 불렀던
아, 소름!
허각 엘리의 그 노래를 틀 때마다인데 기억나세요?
네, 이거 완전 그 가수 처음 데뷔했을 때 그쯤에 나오고.
우리 이 노래 들으면서 오늘 인사드릴게요.
네. <laughs>
<laughs> 어, 다, 다음에 더 좋은 자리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혜연 씨 감사합니다.
아무리 귀를 막고 소리 질러보고 있어.